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파트 전세 금액보다 적은 돈으로 잔디 정원과 탁 트인 조망을 가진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신축 첫 입주에 깔끔함까지 더한 홍천의 알짜배기 전원주택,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이곳은 홍천군 북방면 상화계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백사십구 평의 넓은 대지에 삼십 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단하고 깔끔합니다. 특히 이 집은 첫 입주 매물이라 누구보다 먼저 깨끗한 새 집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대가 높아서 앞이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는 뻥뷰는 이 집의 시그니처입니다. 이 집의 가격은 매매 삼억 삼천만 원이지만 전세 이억 칠천만 원으로 먼저 살아볼 수 있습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의 아파트 전세금보다 적은 돈으로 잔디정원과 뻥 뚫린 뷰를 가진 신축 전원주택에 거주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전세로 이 년 동안 살아보며 시골 생활을 부담 없이 경험하고 귀촌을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전원생활과 도시생활을 모두 잡은 완벽한 위치입니다. 홍천 아이씨까지 칠 분, 홍천 시내까지는 십 분 거리로 마트와 병원 등 모든 편의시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춘천까지도 십오 분 거리입니다. 북방면 소재지가 이 분 거리에 있고 아름다운 홍천 무궁화 수목원까지 차량 삼 분 거리라서 자연 속 힐링까지 완벽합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완벽한 주택의 현장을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비춰봐 드리는 건 단지 내 내부도로 육 미터 아스콘 포장 도로입니다. 내부도로를 따라서 올라오시게 되면 또 내부도로에 연결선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내부도로 선상에 세 개의 신축 건물이 어, 완공이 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 세 개 모델 전부 내부 구조와 금액이 다르다 보니까 따로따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 매물입니다. 신축 건물이고요. 외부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다락방이 있습니다. 이쪽 우측 위쪽에 보시면 다락방 공간이 별도로 있는데, 음, 입구부터 천천히 한번 확인을 해보죠. 아, 입구 확인하기 전에, 아, 뒤쪽으로 나오는 아마 다용도실 문 같은데요. 뒤쪽으로 나와서 이동할 수 있게끔 또 데크 작업을 깔끔히 좀 해두셨네요. 자, 입구 지금 주차 박스 파쇄석을 깔아서 정리를 해 두셨고요.
옆집과의 경계는 경계석을 통해서 깔끔히 정리되어져 있고, 주차박스 조금 지나니까 잔디 정원이 시작합니다. 잔디 정원을 따라서 돌아보면 어, 경계 테두리에 철제 펜스 작업이 잘 되어져 있고, 그 앞쪽으로는 갖가지 조경수들도 지금 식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 정원의 센터 앞쪽 편에 이렇게 파이어블록도 예쁘게 정리가 되어져 있고요. 건물 들어가기 전에 건물의 앞쪽부터 잠시 설명을 드려보면 야외 수도가 하나 뽑아져 있네요. 건물 우측에 야외 수도가 하나 있고, 그 앞쪽으로 지금 블록으로 해서 좀 편히 걸어 다닐 수 있게 잘 정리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앞쪽 위치로 텃밭의 경계도 만들어서 넓진 않지만 소소하게 내가 먹을 거리를 키울 수 있게끔 작은 텃밭도 이렇게 잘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타고 올라가 보시면 앞쪽에 대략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요. 야외 입구 데크가 만들어져 있는데 앞쪽은 폭이 조금 여유롭지 않은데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이쪽은 조금 더 넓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 야외 테이블을 놓고 바깥 경치를 보게끔 하는 포인트로 잡아 두신 것 같고요. 데크의 끝쪽에서 입구 쪽을 한번 비춰봐 드립니다. 어, 데크목은 합성목재로 해서 손댈 필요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좋은 소재로 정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현관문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 편에 붙박이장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슬라이딩 쓰리 도어로 만들어져 있고요. 들어와 보니까 어, 들어와서 오른쪽 편으로 지금 욕실, 화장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더 돌리면 방이 있는 듯 합니다. 일단 우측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의 욕실인데요. 아파트 이십사 평의 욕실 사이즈 정도로 되어 보입니다. 변기와 세면기, 그 다음에 샤워 부스까지 별도로 잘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 방으로 가기 전에 중간 벽체쯤에 조금 파고 들어간 공간이 있는데, 이쪽에도 뭐 어떤 뭐 김치 냉장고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전기 연결을 할 수 있게 해 두셨으니까 별도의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욕실 앞쪽에 어, 들어와서 입구에 있는 방입니다. 아, 이 방은 아파트 이십사 평의 작은 방 사이즈 정도 됩니다. 샤시는 앞쪽 잔디 정원 쪽으로 지금 놔져 있는 상태고요. 반대 방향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들어와서 좌측편으로 꺾어서 보시게 되면, 자, 거실 공간 지금 확인이 되고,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안방이 보이네요. 그 다음에 안방 옆쪽으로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 다음에 더 틀게 되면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의 싱크대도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여유로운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고, 그 주방의 오른쪽 편에 다용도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이 있고 저쪽 문이 하나 있는데 아까 입구에서 말씀드린 이 문을 통해서 나가면 뒤쪽에 어, 데크로 만들어진 그쪽으로 좀 다닐 수 있게 배려를 좀 해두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주방을 지금 보니까 냉장고 놓는 위치가 별도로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화장실 옆쪽 이렇게 홈이 들어가져 있는 저쪽 공간을 냉장고를 놓는 공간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이동합니다. 안방 들어오게 되면요, 안방은 제법 넓네요. 잔디 정원 방향으로 창 나 있고요. 이 창 아래가 바로 밖에서 봤던 텃밭이 위치하고 있는 그쪽 라인쯤이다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좌측으로 한 바퀴 돌려봐 드리면 안방 욕실이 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또 파우더룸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들어온 출입문 입구가 있습니다. 욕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시죠. 안방의 욕실은 음, 변기와 세면기, 그 다음에 샤워기는 별도로 안 되어 있고 겸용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방 욕실로 쓰기에도 부족함은 없을 듯 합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목재 계단으로 되어져 있고요. 계단의 높이나 개수도 과하지 않습니다. 자, 다락방으로 올라왔는데요. 어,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지금 이 층고는 대략 한 이 미터 정도는 나올 듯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비춰봐 드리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갈수록은 경사가 이렇게 낮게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별 보는 창이 하나 있네요. 여기도 홈을 파서 달빛과 별빛이 들어오면 상당히 좀 색다른 분위기가 날 듯 합니다. 이 지금 공간 자체도 튀어져 있다 보니까요, 이렇게 높게 되어져 있다 보니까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부터 고개를 숙여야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제가 앉아서 반대쪽을 한번 비춰봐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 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다락방이라고 표현하기에는 걸어 다닐 수 있는 공간들이 대부분이고 면적 자체도 적지 않습니다. 대략 한 네 평 이상은 나올 듯 하고요. 그리고 다락방 옆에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 아마 옥상으로 가는 문일 것 같은데요. 음, 문을 열고 나오면 바깥 옥상으로 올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네요. 자, 오늘 주택은 다락방이 있다 보니까 옥상으로의 접근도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장 설명은 이쯤에서 마칩니다. 아파트 전세금으로 잔디 정원과 뻥뷰를 가진 신축 전원주택을 소유할 기회, 전세로 먼저 살아보고 귀촌을 결정할 수 있는 특별한 선택지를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매물의 상세 설명은 블로그에 정리해둘 예정이고, 블로그 링크는 영상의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두겠습니다. 상세 설명 확인은 블로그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들 보내시고요. 끝으로 숨 쉴 때마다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